이번 정류장은 만수역입니다. 다음 정류장은 대농. 이번 정류장은 아이빌딩입니다. 다음 정류장은 은월드 네거리입니다. 다음 정류장은 달마 터널입니다.
이렇게 조금 준다고 김치볶음밥을 나에게?
아니 너 새거.
난 새거 난.
그러면 여기서 찍어야 돼. 저기 화면이 이렇게.
제이가 지금 너 노리고 있잖아. 어, 얘 왜?
끼 부리는 거야.
뭐가 없? 아 있어? 있어. 아 있으면 저 나, 나는 국물만 준다는 줄 알고.
아, 여기 고기도 있고 다 있어.
고기도 다 있어.
오.
남겨놓은 거야.
뻥치지 마. 배불러서 안 먹은 것 같은데?
아니야. 너 여태까지 우리 지금 안주도 안 먹었다고.
여기 버섯도 있고 막, 어? 맞아.
닭껍질 튀김인데 드실래요?
와, 다리 보여.
물.
상관없네.
아 물? 아 여기 보인다고?
나 힘들게 편집하게 하려고.
다 잘라내야 돼 지금. 아 진짜 웃겨. 야 조회수 폭발할지도 몰라.
어, 해가, 해가.
불 꺼줄까?
아니야, 아니, 안 나와, 안 나와.
나와 나와 나와. 나와 엄청 예쁘게 나와.
엄청 나와. 이거 뭐.
야 나 도망가라 이러고 있어.
꽂을 거야?
어차피 아홉 칸인데.
어, 그래, 아홉 칸, 아홉 칸, 아홉 개만 줘, 그거.
이쁘다. 잘 샀네.
잘했어?
나 라이터 있는데. 라이터 이쁘게 생겼다.
소원이야 소원 소원.
와 유연했어 우리.
야 얘가 나에게 성냥개비를 해줘서 먹으라고.
어, 나 왜 이렇게 가지?
왜?
엄마처럼 보냈어.
왜? 아 진짜.
말했지 내가 엄마처럼 보냈다고.
아우디. 아줌마들의 우정은 뒤질 때까지.
나 얘랑 못 놀겠어.
아가씨랑 해줘 아가씨랑.
그럼 우리 아가씨로 바꾸자.
엔 소스.
여기다 놓을까?
가운데다 놔.
쟤 그냥 저렇게 해놓을 거야?
저렇게 하면 되는 게.
왜?
좀 열, 이거 새로 나왔는데 여기를 좀 이렇게 카드 돌려야 되는
여기를 좀 올려.
안 해.
인초파 없냐?
나. 왜 누가 다 먹은 거 아니야, 민초?
얘가 민초파 없냐? 이러고.
그러면서 왜 물어본 거야?
아니 아무나 안 먹길래.
나 민초 좋아해.
민초밥 없냐? 이러면서 지가 다 먹으면은 민초밥은 뭘 먹죠?
내가 지가 다 먹으려고.
야, 다 안 먹었어. 얘는 아직 안 먹었는데 네가 다 먹었어 진짜로.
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.
김초 김치찌개 보내줄게.
야 여기
기쁘 돼 있어 준 거야. 야 다 준 거야. 말 함부로 하면 안 돼. 광고하는 거 아니지?
짱짱.
뒷광고.
뒷광.
내돈내산. 왕 걸리면 왕 대접해줄 거야 진짜?
그래, 이제 해주자.
휴대폰 끝자리 홀수.
사람은 원샷.
지네.
뭐야?
9814.
아,
칠!
바꿔야겠어. 아니 왜 왜 왜 왜 왜 홀수야 굳이?
겁나 웃기네.
저거 뭐야? 아.
너 먹으래.
네. 너무 안 아니. 안 돼!
아 진짜.
안 돼!
한 빼서 집어넣어.
어.
이거 넣어야 돼.
물을 하면 안 돼!
안 되는 게 왜 이렇게 많아?
다 고용해서 해줍자.
구독자 일곱 명밖에 없는데 <laughs> 편의점을 왜 구하냐?
내가 홍보하지 구독.
배보다 배보다 배꼽이 더 커.
구독자 일곱 명이나 했어? 무슨 거야?
이거요.
이건 누구 없어.
얘 아까 하나 먹고 하고 어디 갔어? 내 거네! 왜 내 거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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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거. 아니, 아니, 내 거. 왜 그랬어?
그게 더 이상해. 그게 더 이상해. 그게 더 이상해.
너 어묵탕 가져와.
어 맛있나 보네.
둘이 게임하는 거 아니야? 이 정도면은 심지어야.
그니까. 아 어떻게 그럼 니네가 와서 해.
근데
아, 오케이. 얘 진짜 못해 게임.
와우.
폭탄주 원샷.
아 됐어. 옆 사람 묵지.
어떤 사람이야 옆 사람 중에?
아, 얘야, 야, 나야.
되게 오랜만에 듣는다. 이게 틴타 노래인가?
너랑 해.
이거 무게무게 안 하고 그냥 바로 이렇게 하자. 어, 알았어. 이, 이 노래.
빠.
훔칠까? 가위바위보 해. 가위바위보.
너랑 할래?
쟤네 답은 정해져 있는데 자꾸 시켜.
아니. 아.
뭐라고 시켜?
가위바위보.
야 이렇게 시간 끄면 안 돼.
네가 해야지.
아 나 혼자.
너라고! 아니, 시간을
아, 넌 나한테 안 돼.
야 근데 나.
왜 이렇게 이 자리 바빠? 왜 이렇게 바빠 나?
맞아, 맞아. 이 양쪽이 바쁜데 나랑 놀아준 사람이 없네.
어 나온다.
술값 내기.
누군데?
옆 사람과 가위바위보.
가위가위보 해.
가위바위보 해, 빨리. 알았어, 진 사람.
친구 가위바위보.
아까 진 사람이 먹는 거야.
아, 진 사람에서? 가위바위보. 넌 나한테 안 돼.
토끼 사 어딨어 남자가 없는데 여기. 사가 남자요? 토끼 사할 때 사자가 남자 사자요? 남사요? 남사? 그래서 죽을 곤란해, 곤란해. 토끼사가 죽을 사였어. 아, 죽을 사람이야? 죽을라고 남자 하는구나. 아, 죽을 사람.